어, 거기까지만 하자.
이거 바로
따줘.
그러면
요거를 들어, 요거.
랜턴을 잠깐만.
이 안에 뭐 있어? 아, 없냐?
어우, 야, 뭐 무거워.
야, 치킨 먹으려고 내가 저거 사왔어.
<laughs> 진짜 사왔어, 이 미친 새끼.
아니, 딱 있더라고, 그게.
독침이야?
어.
아, 야, 아, 이 새끼.
아니, 아니, 사올 생각 없었는데 그게 딱 있더라고.
진짜 사면 어떡해. 이거, 이거 지금 사온 거면은 익지도 않았어.
다 익었대. 다 익은 거 팔지, 그래.
아니야, 안 익은 거 팔아. 야, 몇 킬로야, 이게?
장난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넘어, 이거.
일 킬로그램, 이거 몇 킬로야?
이거는 이 점 칠 킬로그램인가?
그러면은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인당, 야, 인당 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잖아.
미친 새끼가 존나 많아갖고 내가 지금 막 야,
야, 그때도 일 킬로그램 넘었지 않았나, 인당?
요즘 별로 안 비싸대. 일도 없어. <laughs>
돈 다 던졌어.
어디? 아니 수배하지. <laughs> 너 서울 너 말고 일반이.
아,
일반이? 일반이 너랑 놀겠니? <laughs> 네 생각이 틀렸어 이게. 야, 네가 뭐 있다고 일반인이 놀아.
야, 저기 씨야, 오늘 올 거면은 거제 새끼 호박 나이트 가서 꼬셨어야지. 호박 아직도 있나?
어디 오바?
저기 고속터미널 호박?
아니 네 꼬시잖아.
왜 너 옛날에 형들 야, 엄마 저기서도 신사동 많이 갔잖아.
맛있어?
아니, 그 집이 그 집이 이거를 이게 김치도 맛있어.
진짜 죽었잖아.
편한 거야.
김치 안 들어가?
아, 맛있네.
야, 하나 먹어.
어차피 바뀔 게 없어.
너는 지금 고기가 없는데 왜 세팅하고 난리야, 쌈을.
나오면 바로 먹으려고.
야, 이거 그냥.
내가 얘기했지, 너 이거 큰 거 사라고.
아니, 나는 그래서 이거 여기다 하려고 집에서 팬을 안 가져왔어. 갖고 올까? 어쩔까 하다가.
저기다가 할 수 있어?
아, 원래 그냥 그 있잖아, 이거.
야, 은박지 없냐? 아, 씨발, 은박지 깔고 그냥.
저기다가 못해. 저기다가. 그래.
은박지 깔고 그냥. 씨발.
그을러져서.
아, 은박지 깔고 해야지.
어, 은박지까지 이제. 아니면 저게 수시되길 기다려.
수술 사올걸. 차라리.
그런 거 쓰면 수수 사왔으면 되지.
그거 한 봉지 사란 말이야.
뭐, 큰 거 있어, 이만한 거.
그래. 차에 싣고 다녀.
와, 여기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응. 야, 아침에 들어오려고 내가 일곱 시 반에 왔는데 그때 줄이 다 서 있었어. 아홉 시에 문 열거든?
아, 진짜?
응.
좋은 자리 잡으려고 이렇게 일찍 오는 거야?
여긴 선착순이니까 예약제가 아니야.
아.
야.
그리고 내 뒤에 줄이 존나 서 있고.
야, 너는 왜 일곱 시 반에 왔어, 근데?
텐트를 쳐놔야지. 말고. 어, 뜨겁네.
엎어줘. 세 개 넣으면 세 개.
아, 이 새끼 뭐 이상한 라면을 갖고 왔어. 중국라면 같은 걸.
평양라면인데? <laughs> 아, 존나 중국라면처럼 생겼다.
생긴 게 왜 이렇게 중국이야, 지금.
집에 있는 거 가져왔어.
안 뜨거워, 거긴 형도. 아, 진짜.
야, 물 너무 많은 거야, 세지?
아야, 네 개 넣어, 네 개.
버리면 되지. 아, 뭘 네 개를 넣어, 미친놈아.
야, 인당 하나는 먹어야 될 거
아,
고기가 존나
아니야.
세 개만 넣어.
많은데.
너 많이 먹어.
아, 좀 이따 또 하면 되잖아.
또 끓이면 되잖아. <laughs> 욕심을 부려. 국물도 안 먹는 애가. <laughs> 아, 딱 좋아, 딱 좋아.
많은 거 같은데?
아니야, 딱 좋아. 김치 좀 넣으면 돼, 이제.
야, 스프 네 개 다 넣으면 돼. 아, 세 개, 세 개 다 넣으면 돼.
아니, 아니, 김치 넣으면 돼, 김치. 김치라면.
김치를 왜 넣어?
존나 맛있어, 김치라면.
계란 없어?
아, 난 계란 안 넣어.
계란 없어. 파 있어.
니가 넣어라. 니가, 니가 거기 가.
계란은 왜 안 넣어?
니가 저기 가서 넣어, 하나.
파 있잖아, 파채.
나는 계란 존나 넣는데.
아, 김치는 맛있다니까.
파 좀 넣어 그럼.
내가 넣어봤는데
파 가져왔어.
응. 별로야.
라면에 파채 넣으면 존나 맛없어.
썩었어.
십 몇, 이십 달러까지 갔냐? 갤런당?
미국 존나 싸대 지금.
배럴 배럴.
아, 이거 배럴당, 배럴당.
배럴 지금 지금 십팔 불이라니까.
십팔.
존나 싸대 지금 미국 기름.
십팔 점 칠팔 불.
걔네가 그 합의를 안 했으면은 십 달러 밑으로 떨어진다 그랬어.
그런 얘기도 많아. 아 지금 십오 불까지 간다는 얘기도 있는데 내 생각에는 더 이상. 그리고 사우디도 생산 못해. 십 불까지 가면. 너만 좀 들어가지 말고.
이 라면 먹는 거야 최고봉은 내부자들에서 이병헌이 막 먹는 거야.
왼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래서 소주 막 먹고 연기를 존나 잘해.
이게 여기다가 저걸 또 넣어야 돼.
면을.
면을 계속 끓여 먹어야 돼. 그래야 맛있어.
어우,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좀 쉬자 이제 먹을 거야. 아, 그만 좀 먹어야 돼.
야 이건 라면이 맛이 없네.
라면 자체가 맛이 없어.
맛있다잖아.
라면이 맛이 없네.
야, 야, 라면계에 도화지 안성탕면을 갖고 왔어야지.
진라면을 가져올까 하다가
왜 도화지야?
아무 뭘 해도 맛있대.
야, 안성탕면은
진라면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가미하는 거 있잖아. 그거를 뭘 해도 어울린대.
기집이랑 논 다음에 먹어 맛있지.
안성탕면이. 그거랑 가라오케에서 끓여주는 국수.
가라오케에서 국수 끓여줘.
어, 자, 끝났고. 잔치국수 끓여주는데, 야, 존나 맛있어.
맛은 이미 있었던 거 아니고? 그 전에?
아니 아니야.
술이 취해서 배고픈 거 아니고?
그러고 나면 다 맛있는 거고.
아, 난 원래 마, 안 마시잖아 술을. 야, 자꾸 꿀물이랑 국수 하나 갖고 와. 서울은 다시 다 연 거야 그럼?
아, 맛있네.
용?
아직 못 열었지.
못 열었지.
벌금이 세던데.
그거 몰래 하다 걸린 애들도 있고 그렇대.
뭐 용을?
응, 몰래 열다 걸린.
아니 벌금이 세다니까? 그거 진짜 벌금이 세던데?
오,
야, 얘 거는 더, 더 느려.
아 그래?
오, 야, 진짜 멋있다.
더 느려. 아이폰보다 더 느려. 근데 이게 지금 이거는 슈퍼고 가스로 하는 거야?
남자
십삼만.
야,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잘 익네. 야, 존나 맛있게 익었네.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요거 없었으면 여기다도 하나 올리면 안 좋은. 아이, 아야, 안 뜨겁다고.
안 뜨겁진 않아.
아이, 그 정도는 아니야. 뭐 장갑을 끼고 막 그럴 정도.
야, 김, 김빵 하나 갖고 와서 저기 저거 햄버거 먹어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다.
저 정도면 먹을 거면 손 넣고 먹고. <laughs>
바게트, 바게트에다 넣으면 맛있겠다.
어, 하의를 안 입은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